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저희 연습장에 있는 새로 오신 매니저님인데, 이분을 이제 제가 레슨하면서 겨울 동안에 꼴린이 탈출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제 매니저님이 골프를 처음 접하시는 거거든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레슨을 해드리면서 이제 초보자가 어떠어떠한 부분들을 배워야 되는지 천천히 한번 레슨을 해볼게요. 보통 이제 골프를 처음 접하시면은 이제 목표를 두시는 게 필드 라운딩을 가는 거를 목표로 많이 잡으시거든요. 티비 보면은 이제 선수들 막 치잖아요.
네. 네.
저런 곳을 이제 필드라고 하기도 하고 골프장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면 저기에서 나가서 플레이하는 거를 일 차적인 목표로 많이 잡으세요.
음. 네.
네. 보통 처음 골프채를 잡고 한 삼 개월 정도 배우면은, 네, 삼 개월 정도 배우면은 골프장 가서 이제 칠 수 있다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삼 개월이요.
음. 그래서 크게 배워야 되는 게 세 가지 정도. 처음에 이제 막 사람들 보면 막 스윙 크게 해서 빵빵 치잖아요.
네.
그런 스윙을 이제 어, 보통 풀스윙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요만한 홀컵에 공을 집어넣는 거를 이렇게 톡 쳐서 공을 집어넣잖아요.
네.
그 행위를 이제 퍼팅이라고 하고요.
네네. 네.
그리고 퍼팅을 하는데 보면은 그런 구역이 있어요. 네, 그런 퍼팅을 하는 구역인데 그 구역 근처에서 어, 안녕하세요.
네.
그 구역 근처에서 이제 그린에 올리는, 그러니까 그런 구역을 그린이라고 하는데, 그린 주변에서 그린으로 올리는 행위를 어프로치라고 해요.
어.
그래서 크게 풀스윙, 어프로치, 퍼팅 이 세 가지 정도를 내가 배워야 필드를 나갈 준비가 됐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스윙을 이제 처음부터 막 풀스윙을 하면 좋긴 한데 부상의 위험이 있거든요. 공을 잘못 치면 이제 몸에 충격이 전해지는데, 내가 세게 치면서 그게 빗 맞으면 충격이 좀 커지니까 조금 일단은 스윙을 작게 하는 것부터 해서 스윙을 이제 세 단계에 걸쳐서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일단 제가 좀 시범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한번 배워볼게요.
네.
자, 옆에서 한번 보실게요. 일단 처음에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똑딱이 혹은 뭐 하프스윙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이 샤프트, 어, 이 대를 샤프트라고 하는데, 이 샤프트가 지면과 수평이 되고 수평이 되는 정도의 스윙 크기. 그래서 우선은 <coughs> 하프스윙을 하면서 공을 일단 살짝 살짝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이렇게 툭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공이 정타로 맞는지 그런 느낌을 이제 익히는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분의 삼 스윙 혹은 뭐 쓰리쿼터 스윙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아까는 샤프트가 지면과 수평이었다면은 그 다음에는 왼팔을 기준으로 수평이 되고 수평이 되는 크기. 스윙이 이제 좀 더 커지죠.
네.
스윙이 좀 더 커지고 몸도 좀 더 회전이 되고 팔꿈치 손목이 접혔다가 풀어지면서 이제 클럽이 좀 더 이렇게 릴리즈 되고 이렇게 가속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이제 스윙을 배울 때 이 사분의 삼 스윙에서 시간을 좀 오래 보낼 거예요.
네. 음.
왜냐면은 이 스윙 안에서 이렇게 배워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스윙의 핵심적인 부분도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시간을 좀 오래 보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풀스윙인데 사분의 삼 스윙만 제대로 배우면 그 다음엔 쉽거든요, 오히려.
네.
여기에서 백스윙을 조금 더 해주고 치고 나서 공을 바라봐주는 이런 동작이 추가가 되면 이제 바로 풀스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윙을 배울 때는 이제 사분의 삼 스윙에서 시간을 좀 오래 보내고 거기서 배워야 될 게 좀 많다.
아.
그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